감독님? 그래요. 대꾸를 바라는 건 사치죠. 매번 반복되는 일이지만 또 해야겠죠?
쉬는 시간입니다. 쉽시다 좀.
저도 쉬고 싶어서 이래요. 일을 끝내야 쉬죠.
가서 일 끝내세요 그럼. 쉬는 사람 괴롭히지 말고.
사실 제 일은 끝났었죠. PPL 따왔고 모두 협의했고요. 제작비 지원 받았고요. 근데 상품이 약속대로 노출이 안 되면 누가 누굴 괴롭히는 문제가 아니라 계약 위반이잖아요.
아, 어쩌라고 나만 가지고 그래. 배우가 저러는 걸. 한두 번도 아니고 진짜.
한두 번도 아닌 게 아니었어야죠. 아니, 모두가 합의해놓고 배우님도 외면, 감독님도 외면, 촬영 감독님도 외면, 매니저님도 외면. 제가 뭘 어떻게 할까요?
오빠 해봐요. 배우도 남자, 감독도 남자, 촬영 감독도 남자, 매니저도 남자. 전부 오빠잖아. 언니 없잖아? 오빠 하면서 애교 좀 부려주면 안 해주겠어?
누구 이 오빠 언니로 만들어주실 분?
왜 여자로서 할 수 있는 방법을 놔두고 맨날 그렇게 죽는 소린지 모르겠네.
같이 가, 오빠.
아, 샹. 아직도 저런 사람이 있네. 킵하세요, 실장님. 더러운 말을 들었어.
아무것도 못 들었다.